자, 여러분 일어나세요. 이제 레디고 진 교수가 돌아왔습니다. 진 전문 교수가. 자, 이번에 배울 거 바로 진 룬과 템트리에 대해서 제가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기발, 침착, 핏빗길, 최후의 일격. 이 체력착복과 최후의 일격은 상대의 탱커가 있냐 없냐 차이. 탱커가 있으면은 체력착복. 그러니까 솔직히 리신 같은 거 있어도 체력착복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최대 체력이 나보다 많은 챔피언한테 딜이 더 들어가는 거라서 진보다 많은 챔피언들이 거의 대다수겠지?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좋긴 좋아요, 여러분. 하지만 완전 상대가 그냥 bruiser들밖에 없다, 그럴 때 이제 최후의 일격 드는 겁니다. 보조룬은 좀 여러 가지가 있어. 좀 여기서 이제 피해 맛과 굼사 드는 것도 있고, 보통 기발 들 때는 비스킷과 CM을 많이 든다는 점. 초반 라인전 평타 평타 견제해주면서 포션 빨아주면서 이속 받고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는 겁니다, 이 기발룬은. 자, 기발 들 때의 템은 뭐가냐? 첫 템으로 신속신, 신속의 장화. 신속신 올리면서 돌풍 올려주고, 그 다음 2코어로 징수의 총 이나 도미닉을 올리면 돼. 두 가지가 있죠, 기발 들 때. 딱 이렇게 어쩔 때 이거 가고 어쩔 때 이거 가냐. 징수의 총은 약간 상대 완전 탱커들 없을 때, 도미닉은 탱커들 약간 있을 때. 그러니까 보통 체력 자극복 들 때 이거를 도미닉을 간다고 보면 돼. 자, 이게 기발의 끝입니다. 기발룬 장점, 일단 라인 유지력이 좋아. 라인전에서 피도 차고 이속도 빨라서 상대랑 때리고 튀기도 편해. 파이팅이 편해. 단점, 딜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 딱 이 정도? 기발 들 때에 재밌는 템트리. 그러니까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도 한 번씩 가봐도 된다 이 말입니다. 뭐냐, 철갑궁, 피바라기, 황금장화, 그리고 여기서 고연포. 약간 빨간 레드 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3코어 고연포 가면은 딱 이게 약간 재밌어 생각보다. 평타가 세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피흡도 많이 돼가지고 재미는 있다는 점. 이거는 진짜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들 가시면 돼요, 여러분. 약팔이 맞고요. 또 재밌는 거 템트리 하나 더. 돌풍, 이거는 신속신입니다. 유령무희, 고연포, 무대. 딱 이 템트리. 장점, 이속이 진짜 너무 빨라서 파이팅 진짜 편함. 딱 이제 기발룬 템트리 이게 끝. 이제 다음 룬 수확으로 가겠습니다. 수확룬은 보통 어둠의 수확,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굼사, 비스킷, 시해물 이렇게 많이 들지. 여기서 근데 침착에 정밀에 침착, 피피킬 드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보조룬은 솔직히 여러분 자유입니다. 수확 템트리가 뭐냐, 그냥 아까 기발에 갔던 템트리랑 똑같이 가시면 돼요, 여기선. 근데 또 여기서 다른 템트리가 뭐냐, 수확에서 룬을 조금 바꾼다. 여기서 영리한 사냥꾼을 들고 침착 핏빗기를 든다. 이러면 템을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선 요우무 올리고 신속신 올리고 돌풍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징수의 총이나 도미닉 올려주고, 그 다음에 4코어로 무한의 대검. 이게 수확 영사 템트리. 수확 영사 룬 장점, 딜 아주 쌤, 스킬 딜도 아주 쌤, 라인 귀가 빠르고 합류가 빠름. 단점, 평타 kiting은 이 조금 어렵고 속이 빠르진 않음. 딱 이 느낌? 이제 재미 템트리, 재미있는 템트리로 가봅시다.
제가 요새 좀 쓰고 있는데 이게 좋은지는 모르겠어 아직. 근데 일단 쓰고 있는 중. 원형낫 여기다가, 근데 이게 원형낫을 가면은 스킬 가속도 있고 궁도 빨리 돌잖아. 그래가지고 mana가 많이 부족해서 웬만하면 2코어가 무라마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전. 그 다음에 월식 신발도 그거가 그 아이오니아. 그리고 4코어는 방관 템트리 하나 올리시면 돼요. 아무거나 재미로 쓰세요. 이것도 이 템트리 장점, 스킬 쿨이 계속 돈다고 보시면 돼요. 한두 명만 잡아도 궁쿨 계속 돌고 진짜 재밌긴 함. <laughs> 궁쿨 미쳤네 이거. 수학로는 사실 초반에 이겨야 되는데 초반에 망했다. 근데 톱날당구까지 이미 올렸어. 망했는데 이럴 때 뭐가냐, 드락사르 요우무 올리고 원형낫 올리고 아이오니아 가는 겁니다. 이게 무슨 템이냐, 극한의 쿨감 세팅 드락사르 진. 이건 진짜 개 망했을 때만 가십시오. 그냥 재미로. 자, 여기까지가 수학 방관 템트리. 자, 이제 이 다음 마지막 포식자 진. 포식자, 피해만, 사냥의 증포, 영리한 사냥꾼, 그리고 정밀해서 침착, 피피길 딱 이렇게 들어주는 겁니다. 포식자 이렇게 룬 가고 템트리 뭐로 가냐, 일단 선템 요우무, 여기서 2코어 돌풍 올리고 신속씨는 미리 올려놔도 되고, 3코어를 안전하고 싶으면 고연포고 세지고 싶다 그러면 징수, 탱커가 좀 빡세다 그러면 도미닉, 4코어로 무대를 올리는 겁니다. 왜냐면 영리한 사냥꾼이기 때문에 영리한 사냥꾼을 이용할 템이 많거든. 포식자도 영리한 사냥꾼 되고 요우무도 되고 돌풍도 돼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포식자의 장점, 라인전에서 포식자 키고 한 대 때리고 튀기 가능. 응, 나 존나 빨라. 로밍이 편함. 단점이 뭐냐,
이것도? 이거 단점? 단점이 없나? 단점이 없나? 솔직히 좋은 것 같긴 하네.
이 룬은 내가 볼 때 그냥 딱 중간 정도야. 물론 포식자 없을 때는 이속이 느려서 파이팅 어렵고, 첫 요우무를 가기 때문에 치명타가 별로 안 높아. 그래서 치명타가 자주 안 터진다는 점. 위에 있는 방관템 트리도 다 똑같습니다. 아, 여기까지가 내가 생각한 모든 진 템트리야. 물론 보조룬은 진짜 여러가지 많이 써서 사람들이 보조룬은 하여튼 알아서 드시고, 여러분 저는 CM을 비스킷 좋아해서 많이 씁니다. 여기까지 해서 진의 전부를 보여줬다고 봐도 무방하죠. 정리하자면은 딱 이거, 포식자는 요우무, 돌풍, 징솔 도미닉, 무대, 가엔, 기발, 돌풍, 징솔 도미닉, 고연포, 무대, 가엔. 기발룬 재미있는 게 철갑궁 피바, 무대, 고연포. 그리고 돌풍, 유령무희, 고연포, 무대. 수학, 돌풍, 징솔 도미닉, 고연포, 무대, 가엔. 원형낫, 무라마나, 월식, 방관템. 방관 가다 망했을 때 드락사르, 요우무, 원형낫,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딱 이런 식으로 모든 템트리를 알아본 것 같다 오늘은. 자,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 이만 여기까지 끝!